입주자 대표회의는 아파트에 침범한 건물을 철거 청구할 수 있을까요? 사례를 한번 보시죠. 원고는 안양시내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입니다. 피고는 유치원을 운영하는 원장인데요. 유치원 건물 일부가 아파트에 이렇게 침범을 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입주자 대표회의는 위 원장을 상대로 유치원 건물을 철거하는 소송을 제기했는데요. 어떻게 됐을까요? 대법원은 관리단은 철거 청구가 가능하지만 입주자 대표회의는 철거 청구가 불가능하다고 판시하였습니다. 왜 그럴까요? 건물을 철거하는 청구는 기본적으로 소유권에서 나옵니다. 근데 입주자 대표회의는 소유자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입주자들, 임차인들이 많이 있죠. 그래서 소유자들 모임이라고 보지 않은 반면 관리단은 소유자들 모임이라고 본 것이죠. 이게 비단 유치원이 건물을 철거한 사안뿐만 아니라 뭐 간판 문제라든지 뭐 이런저런 그 제거 청구 관련된 문제는 이 법리가 적용될 수 있으니까요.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